네, 금요일 시간외 상승 종목들입니다. 베뉴지부터 순서대로 볼게요. 시초에 십팔 퍼센트 튀었다가 음봉 마감. 중앙리빙 이십이 퍼센트 튀었다가 음봉 마감. 우리들 휴브레인 이십이 퍼센트 튀었다가 사 퍼센트 마감. 이유는 다 생략하고 그냥 길이만 볼게요. 대충. 신원우, 신원, 인디에프, 제이에스티나 좋은 사람들, 신산업, 음, 처음 나왔죠. 양봉 마감한 게. 다음 또 케이씨, 재영솔루텍, 아이디스, 우리들 제약, 재룡전기, 한탑, 일신석재, 코데즈 컴바인, 조비, 경농, 펜스타엔터. 지금 스무 개 봤어요. 상승한 종목들 스무 개 봤는데 유일하게 상승한 종목 신일산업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 시외로 상승을 한 종목들은 다음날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확률로 이렇게 튀었다가 빠진다. 이 패턴을 숙지하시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일산업은 요날부터 제가 전고돌파로, 여기 전고돌파 흐름이 보이기 때문에 전고는 이전의 고점을 뜻하는 거예요. 이전의 고점을 뜻하고 저는 꼬리를 무시합니다. 꼬리를 무시하기 때문에 음, 기준이 캔들의 몸통 기준이에요. 그래서 몸통 기준으로 치면 여기가 되기 때문에 오월 십일부터 오월 십일부터 반복해서 추천을 줬어요. 여기를 여름 수혜주기 때문에 음, 크게 갈 수 있다. 그리고 최소 이십 퍼센트 먹어라. 최소 이십 퍼센트 먹어라. 리딩 나왔어요. 오늘 이십팔 퍼센트 튀었죠. 음.